2024년 3월 미국 메릴랜드 주 볼티모어에서 예기치 못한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대형 화물선이 항만을 빠져나가던 중 프랜시스 스콧 키 대교의 기둥을 들이받았고 순식간에 수백 미터 길이의 교각이 붕괴되며 바다로 무너져 내렸는데요. 이 충격적인 장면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와 똑같은 사고가 이미 수년 전 애니메이션 속에 그려져 있었다는 건데요. 처음에는 우연처럼 보일 수 있지만 비슷한 사례는 이 하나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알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중 제일 유명한 것은 심슨가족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도 15년 전에 이미 맞췄었다는 것인데요. 2000년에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호머가 우연한 계기로 트럼프의 머릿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If I touch it, will it heal my baldness?
근데 이 장면 보신 것 같지 않나요? 에스컬레이터 위에 트럼프를 그려냈었는데 믿기 어렵게도 이 장면 그대로가 현실에서도 일어났었죠. 그리고 그 속에서 호머는 날아다니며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는데요. 이 에피소드에서 또 하나의 적중한 예언이 있습니다. 바로 날아다니는 호머 사이로 트럼프 2024라는 표지판이 지나가면서 당시 이를 본 심슨 팬들은 별 생각이 없었지만 트럼프가 2024년에 당선이 되었을 때에는 이 에피소드를 기억하는 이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이 외의 예측은 또 이어집니다. 선거 관련 장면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호머는 투표소에 도착해 기계식 투표기를 이용하려는데 화면에서는 자신이 선택하지 않은 후보의 이름이 자동으로 선택되는 이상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호머는 몇 번이고 수정하려 애쓰지만 기계는 계속해서 특정 후보에게 표를 넘겨주었죠. 처음엔 단순 기계 오류처럼 보이지만 그 장면은 불편할 정도로 의심을 자극하는 분위기로 연출돼 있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 2012년 미국 펜실베이니아주에서 실제로 이와 거의 동일한 일이 벌어집니다. 한 유권자가 오바마에게 표를 주려고 터치했지만 기계는 계속해서 롬니를 선택한 것으로 표시됐고 이 장면이 동영상으로 촬영되어 인터넷에 퍼지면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당시에는 기계 오류로 정리되었지만 이미 이 모든 흐름을 심슨이 그려낸 이후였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섬뜩함을 느꼈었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2005년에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호머는 친구들과 미국을 떠나 여러 나라를 여행하는 여정 중에 유독 캐나다의 강한 매력을 느끼는데요. 이유는 단순하면서도 의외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의사의 처방 없이는 절대 구할 수 없는 약들을 캐나다에서는 거리의 약국에서 아무렇지 않게 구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 경험은 호머에게 그야말로 문화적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미국의 시스템이 과도하게 제한적이라는 인식이 강해진 그는 마을 친구들과 함께 캐나다로 이주하는 것까지 진지하게 고민하는데요. 그들은 위니펙의 거리에서 한 캐나다인을 우연히 만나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여기서 흘러나오는 단어 하나가 시청자들의 귀를 사로잡습니다. 바로 리퍼리노라는 생소한 표현인데요. 실은 이 단어, 마리화나를 뜻하는 은어였습니다. 그가 리페리노를 권하며 친해질 수 있었죠. 그저 웃기기 위한 장면처럼 보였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캐나다에서 실제로 마리화나가 전면 합법화된 시점은 이 에피소드가 방영된 무려 13년 뒤인 2018년입니다. 그리고 지금 2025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진짜 심슨 가족이 상상했던 그 미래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비행자동차, 아기 통역기, 그리고 디지털 아바타와 함께 심지어 로봇들이 인간의 작업을 차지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는데요. 심슨 가족의 비욘드 브런더 돔이라는 에피소드 중에 이런 호머 심슨은 무료 선물을 받기 위해 전기차를 시승하고 그 보상으로 멜 깁슨의 신작 영화 시사회 초대권을 받는데요. 멜 깁슨의 시사회에서 관객들은 모두 영화를 칭찬하지만 호머만이 혹평을 남깁니다. 그런 멜 깁슨은 호머의 솔직한 의견에 감명받아 호머를 할리우드로 초대하며 같이 리메이크 영화를 만들려는 에피소드인데요. 하지만 주인공 호머의 장난이 촬영을 방해하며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호머의 장난 섞인 제안으로 영화의 결말은 과도하게 폭력적인 장면으로 바뀌며 제작진은 이에 충격을 받게 되는데요. 결국 호머와 멜 깁슨은 수정된 필름을 지키기 위해 스튜디오를 탈출하여 할리우드 거리에서 추격전을 벌이며 에피소드의 끝이 납니다. 호머가 멜 깁슨과 함께 영화를 만들려다가 엉망진창으로 망쳐버리는 이야기. 역시 호머답게 장난치고 사고치다 끝난 코미디처럼 보이시죠? 근데 그 장면 속에는 할리우드 시스템의 위기, 외부 압력, 내부 갈등 같은 걸 다 담고 있는데요. 이 에피소드는 할리우드의 예측 불가능성을 유머러스하게 비꼬며 산업 내부의 갈등, 외부 압력 등 그리고 변화하는 문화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을 제시합니다. 더 놀라운 건 2025년이 되어 할리우드는 실제로 큰 혼란에 직면해 있었는데요. 지금 할리우드는 파업, AI 콘텐츠 확산, 전통 영화 구조 붕괴 같은 큰 혼란을 겪고 있죠. 작가와 배우들의 업이 중단되었고 그로 인해 이 산업의 취약성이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할리우드가 혼란스러워지는 틈을 놓치지 않고 인공지능 스트리밍 플랫폼이 영화 산업을 재편성하여 할리우드의 전통적인 권력에 도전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더군다나 이런 할리우드의 위기를 더한 것은 캘리포니아의 산불이 영화 세트장과 유명 인사들의 집을 파괴함과 동시에 기후변화까지 악화되면서 심슨 에피소드에서 보여준 장면들과 유사한 바로 그 혼란들을 반영하고 있죠. 과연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그리고 또 하나 2014년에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러시아를 떠올리게 하는 지도자가 이웃 국가를 침공하면서 긴장을 고조시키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 에피소드에서는 스프링필드의 리틀 우크라이나라는 지역이 등장하며 핵폭발을 암시하는 포스터가 등장하는 등 우리가 최근 알고 있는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요소들이 여기저기 포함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일부 시청자들은 이러한 요소들이 우크라이나 난민 위기를 예견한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볼 때는 어떤 상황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 같나요?
푸틴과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가해진 공격, 기이한 운명의 뒤틀림 속에서 심슨 가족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갈등이 본격화되기 훨씬 전에 그것을 예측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러시아의 공격성이 강화됨에 따라 에피소드와 현실 사이의 경계가 모호해진 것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많은 팬들은 이게 정말 우연이었는지 아니면 정말 예언이 가능한 자들이 애니메이션이라는 매개체로 우리에게 조금씩 희망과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인지 궁금해합니다. 저도 오늘 소개드리는 에피소드를 오래전부터 봐왔었고 전부 다시 시청하고 있는데요. 처음 본 그 당시엔 그냥 만화적인 설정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현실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졌고 수많은 사람들은 그 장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만약 내가 했던 상상이 정말 맞아떨어지는 상황이 일어난다면 너무 소름 돋을 것 같지 않나요? 제가 제작자 입장이라면 스스로가 무서울 것 같은데요. 이쯤 되면 궁금해지지 않나요? 정말 단순한 우연인 것인지 아니면 정말 미래를 본 것일까요? 대중을 웃기려고 만든 만화였지만 우리가 그린 미래에 점점 가까워지면서 그 웃음 속에서 어떤 진실을 건드리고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특히 많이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세상에서는 세력들이 음모론적 성향을 가진 것을 다들 아실 텐데요. 특히 심슨 같은 경우엔 이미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일루미나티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죠. 저는 이런 애니와 미스테리를 좋아하다 보니 더 심슨에서 방영해준 예언들도 여러 방면으로 많이 찾아보곤 하는데요. 심슨은 블록체인을 이용한 특정 코인 출시 이전부터 암시하는 메시지를 자주 등장시켰었고 지속적으로 여러 코인에 대해 직간접적인 예언을 해왔습니다. 그 중에는 이미 현실화된 예언도 많고 아직 미실현된 예언들도 있는데요. 2017년 당시엔 비트코인이 잘 알려지지 않아 코인에 대한 인지도 자체가 없던 시절에 심슨에서는 마치 비트코인을 연상시키는 듯한 에피소드를 방영시킵니다. 만약 2017년에 비트코인을 구매했다면 최소 1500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테죠. 그리고 이 에피소드 뒤로도 비트코인의 폭등에 대한 이미지와 암호화폐의 발전에 대한 예고가 지속적으로 방영되었는데요. 암호화된 화폐라는 것을 10년이나 앞서서 방영을 했다는 것 자체가 매우 큰 미스테리로 남아버렸습니다.
And when one ledger book gets filled up, we add to a chain of previous books. That's the block. Assemble a team of the greatest mathematicians and cryptographers to ever leave their room.
오늘 소개드렸던 에피소드들 외에도 여러 가지의 예언들이 있었고 그중 코인 관련 예언들도 몇 가지 있는 걸 자주 봐오셨을 텐데요.
They're here to develop Burns coin. And I've discovered some Time Bachelor of Science, Professor Frank is.
대표적으로 프랭크 박사의 코인 발행 에피소드와 심슨 속 TV 화면 또는 포스터 이미지 등에 신경 쓰지 않으면 눈치채지 못할 만큼 조금씩 나타내죠. 심슨 제작진들은 이런 식으로 관심 있는 자들만 알아보게 세상에 알려주는 것을 즐기는 듯 해보이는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그리고 최근 큰 이슈가 되고 있는 파이코인까지 여러 가지 심볼과 그래프들을 배경에 삽입하며 암호화폐의 폭등에 대한 이미지들을 보여주었습니다.
Look, someone posted a solution on the whiteboard. Frank is ruined.
이러한 장면들을 본다면 암호화폐의 폭등에 대한 예언은 모두가 맞아떨어졌다는 것인데요.
So, who found the solution?
그리고 2021년 방영한 에피소드에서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100만 달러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으며 오히려 미국 경제는 고꾸라져도 비트코인만 고공행진하는 모습까지 나오면서 결국 비트코인의 가격이 무한대를 찍는 모습이 예언되었습니다.
And it says Bitcoin, you have deposit.
저는 이 에피소드에서 나온 모습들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에피소드에서 보인 모습과 현실이 얼마나 일치할지 기대에 차 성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심슨이 말하는 비트코인 가격을 가능케 할 사람은 놀랍게도 늘 트럼프였으며 올해 트럼프 선거 때부터 당선까지 트럼프 덕분에 비트코인에 다시 불장이 시작되었고 결국 심슨이 예언한 가장 큰 두 가지가 서로 얽혀 있다는 것이 너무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비트코인과 트럼프 둘 다 심슨이 예언한 것들이고 이 둘이 지금 크게 얽혀서 언론조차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다시 또 심슨의 예언이 현실로 이어지고 있는 순간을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신기하고도 무섭기도 합니다. 전 분명 앞으로도 계속 이런 예언들이 나올 테고 지금까지 나온 예언 중에 실행되지 않는 것들도 많을 거라는 생각에 또 다른 예언 에피소드들을 찾아보려던 찰나 이렇게까지 이미 발행된 코인에 대해서 확실하게 보여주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혹시 몰라 다른 에피소드들 중에 암호화폐와 관련이 있고 이야기가 이어질 만한 에피소드들만 따로 몇 날 며칠 밤을 찾아보고 반복 재생해 보았습니다. 마침내 지금 한때 일루미나티 집단으로 의심된 적이 있던 미국의 어느 유대인 집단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젠 큰 세력들과 함께 모아가고 있는 어떤 코인을 발견했는데요. 이 코인은 2024년부터 심슨에 나오기 시작했고 이제 막 상장하여 2026년까지 2000% 상승시킬 것이라고 심슨에 예언되었기 때문에 저도 정말 관심을 크게 가지며 좀 더 현실적으로 차트도 분석해보기 시작했습니다. 해당 코인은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던 코인이라 분석해보기 쉬웠는데요. 차트를 보면 4월부터 저점에서 갑작스럽게 쏟아지는 물량을 전부 받아내어 다시 안착시켰고 현재는 상승 추세 반열에 올라있는 그림입니다. 처음엔 어떤 확신보다는 확인이나 해보자는 마음으로 차트 분석을 시작했는데 이 차트의 모습을 보고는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큰 이유는 지금까지 정말로 크게 상승했던 코인들에게서 전조현상으로 많이 보여졌었던 그림이기 때문인데요. 우선 보시면 이건 크레딧코인의 차트입니다. 크레딧코인은 작년 11월 당시 560원에서 600% 이상 급등했으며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거래 대금을 늘려주던 효자 종목이었는데요. 크레딧코인이 상승하기 전 저점에서부터 윗꼬리 양봉을 만들어가며 꾸준한 매집이 보여지죠. 그렇게 계속 우상향 차트를 보여주다 큰 상승이 나와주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의 코인은 헌트코인입니다. 헌트도 국내 거래소에 상장된 후 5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여주고선 날아갔던 코인인데요. 급등 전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매수 물량을 쌓아놓고 매집을 시작하며 또 고공행진하는 그림을 그려줍니다. 이러니 제 마음이 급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심슨을 통해 찾아볼 수 있었던 이 코인 또한 예리하신 분들은 바로 알아채셨겠지만 앞서 보여준 코인 두 개처럼 바닥부터 저점 물량을 모아서 요 최근 고개를 들기 시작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뭐 그냥 차트만 보고 이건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고요. 전 이렇게 개인적으로 코인 매매하면서 남는 시간엔 유튜브 영상도 제작하며 제 생활비를 주섬주섬 하는 사람인지라 이런저런 자료라던가 근거들이 충분하지 않으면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수 전 대형 자산 운용 기업들의 포트폴리오나 유명 해외 코인 트레이더들의 리스트를 눈여겨보고 있고요. 그런데 뭐 블랙록과 그레이스케일도 지금 이 코인이 AI 밈 테마와 관련이 있어서 그런지 실제로 고객들의 자산으로 제가 찾은 이 코인을 매수 중인 것이 포트폴리오로 확인되었는데요. 여러분께도 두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를 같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블랙록은 5월 초부터, 그레이스케일은 4월 말부터 급하게 매수를 시작한 걸로 보이는데요. 자, 두 자산운용사가 지금까지 매수한 적이 없던 이 특정 코인을 갑자기 저점에서 매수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래서 이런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자산운용사들은 코인 시장 투자할 때 대충 오를 것 같은 코인이 아닌 고객의 수익률과 자본금을 위해서 매수하다 보니 경쟁사와 코인들이 겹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 이렇게 포트폴리오 확인을 통한 매수는 고래가 매수하고 있는 코인을 저희 같은 개미들이 무료로 같이 매수하기 쉬워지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블랙록이 크게 올렸던 코인은 RWA 테마의 만트라라는 코인이 있는데 작년에도 제가 이 코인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죠. 자, 그럼 당시 만트라의 상승률이 얼마나 됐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만트라는 무려 10,000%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도 제가 빠르게 포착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공유해드렸더니 많은 구독자분들이 소소하게 담으시고 수익 보셔서 이렇게 문자도 왔었고요. 당시와 마찬가지로 저는 지금도 엄청난 기회가 우리 눈앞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처럼 어쩌면 심슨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우리에게 정답을 이미 공개했기 때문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소액이라도 포트폴리오에 담아두셨을 것 같은데요. 만약 이 코인이 만트라처럼 10,000%에 가까운 상승을 보인다면 소소하게 5,000원을 매수했을 땐 50만 원, 100만 원을 매수하면 무려 1억까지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50만 원 정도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가족, 연인분들과 맛있는 소고기 한 판 드셔도 되지 않겠나요? 제가 정말 밤을 새워 찾아본 심슨이 예언한 코인, 우리가 이 코인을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100%라는 건 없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 소액으로 욕심 없이 수익을 챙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심슨이 예언한 이 코인이 언제 폭등하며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지 너무 궁금해지는 날이네요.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심슨이 예언한 바로 이 코인 함께 담아보실 구독자분들은 010-4685-9854 저에게 전화주세요. 혹시 제가 부재 중이거나 전화하기 어려우시다면 문자로 구독자라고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즉시 소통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연락 주신다고 해서 저랑 개인적으로 친분을 쌓고 그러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저도 이런 급등, 폭등할 만한 코인들을 찾아보고 저 또한 소액으로 진입하며 그 수익으로 영상 제작이라는 취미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음에 재미를 느끼는 거고, 저로 인해 여러분들도 소소한 수익 얻어 가시고 추후 고맙다는 문자 한 통 오면 그게 참 재미있고 보람찹니다. 예, 사회에 큰 기여를 하지는 못해도 제가 드리는 정보로서 누군가가 행복해진다는 것이 제 삶의 은근 동기부여가 되고 있거든요. 010-4685-9854 문자 남겨주실 때엔 구독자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확인하고 다시 연락드릴 수 있으니 잊지 마세요.